라팜 할게요. 영예인은 좋네요.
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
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멀럭들 아 좋습니다.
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.
아이고, 반성문 올리면은 풀어드리겠습니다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레스노님 반갑습니다.
필요한 거 사고 이대로 계속 가시죠.
아 있어 있어요. 하나 있어 하나 있어. 걱정하지 마세요. 이거 토큰 짬 같은 거 하나 있거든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이거 먹으면 돼요. <laughs> 여린님 반갑습니다. 아씨 깜짝 놀랐네. 씨. 아, 깜놀했네. 아 아무것도 없는 줄 알고. 야, 이거라도 먹은 게 어디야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악마 할만한 거요?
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.
악마 괜찮죠.
하, 내 팬들이 이렇게나 많다니.
피조물 받아도 좋고 뭐 이것도 나쁘지 않네. 일단은 진 것 같네요. 상대방이 너무 말도 안 되게 세다. 요그사론인데 피조물 두 개가 있다. 이거는 이거는 치트키야.
괜찮아요.
어,
누구든
주먹이
낙돈이라 다음 턴 해야겠네요. 약하긴 한데 어쩔 수 없어요. 얘나 얘 가져오면 좋겠네. 에, 안 좋아. 아쉽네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뭐 이것도 나쁘지 않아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유명인을 좀 찾아줍시다. 벌먹기 같은 거 걸을게요. 나 다 살 거거든. 일단은 이걸로 감시자를 먼저 뽑아주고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이대로 계속 가시죠.
다 있다. 아, 이거 받는 게 좋은데. <clears throat> 피조물 지금 받는 거보단 그냥 악마 하나 더 받는 게 나아. 아쉽네요. 아쉽습니다. 유명인 있겠다. 아르고스 받을 수도 있었는데 그냥 사자가 세요. 사자 했습니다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오히려 슈팅 가려고 하면 너가 자꾸 뜨던데. 둘 다 쓰면 되잖아요. 피조물 받은 거 나쁘지 않아. 그냥 이긴 거 같은데. 완전 토백을 날먹이잖아 이 친구. 아, 좋습니다. 링고수님 사랑해요. 저도요. I love you. 아, 많은 사랑 감사합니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이유명인 돌릴까? 마술사.
하, 내 팬들이 이렇게나 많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사자 키우면서 가야 되나? 이렇게 했어. 뭔가 뭔가 짠하다. 히드라 받았어요. 예. 좀만 아낄 거 그랬나? 어? 히드라 받을 걸 예측하고 마술사를 좀 아꼈어야 됐나? 아, 청동용 살걸. 이렇게 될 거였으면은 청동용 히드라만 쓰는, 그러면서 유명인을 쓰는 악마덱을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? 일단은 뭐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약간 얘가 유명인이 감시자라고 생각할게요. 약간 덜 떨어진 감시자, 약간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면은 그렇게 안 억울해. 좋아였으면 팔십팔 번 했다. 그러게. 뭐 안 나오는데 안 나온 대로 해야지 뭐 어떡해. 이제 모듈 가져오는 거 싸꿀인데. 아, 이러면 또 기계도 쓰고 싶고. 기계 알 같은 거 나오면 살게요. 너무 욕심이 많, 많이 부렸나? 아, 그 와중에 이득 교환. 아, 다행이다. 기기수 있네요. 와, 그 와중에 이득 교환 했는데 일 데미지 남은 거를 그 임프가 마무리해줘가지고 살았어.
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.
아따, 다행이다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아, 이거 너무 잡덱되는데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
스니드 나왔으면 좋겠다.
날 전장으로 인도해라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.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하, 내 팬들이 이렇게나 많다니.
말간이 있어요. 이렇게 가야 돼. 명예인은 안 늘려요. 여기서 늘리긴 좀 힘들어. 너무 오래 걸려요. 명인 하나 키우는데. 그래가지고 안 하는 게 나아요. 애지간한 버프는 다 사는 그런 덱 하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말가니스가 사실 더 좋았어. <laughs> 아, 스니드도 좋았는데 스니드도 좋았어요 사실. 근데 말가가 너무 호감인 걸 어떡해.
이 사람이 좋았다고도 또 저 사람이 좋았다고도 하는 게 인생 아닙니까?
소질이 있으시군요.
그냥 사 부, 사 부로 하고 사 렙에서 올인하자. 안 살게요. 사 부는 언제든 팔 수도 있는 친구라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사자 씁시다. 뭐 어떡해. 써달라는데 써줘야지. 구리가 있네요. 아, 이거 좋아. 이거 좋은 거 같은데? 얘 국밥 원툴인데 카운터다 내가 약간. 아, 근데 에바 아니네. 동화군전은 좀. 아, 동화군전에 선 넘었지. 아, 그만! 그만, 그만, 그만. 어? 그만해. 아이고, 아이고. 하, 알반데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히드라로 교체 못하죠. 감시자 나왔는데 그냥 감시자 쓸래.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말가니스 꺼져. 그럼 그 와중에 이거 딱 챙기면서 이 버프를 주면 기분이 좋아요. 아, 너도 꺼져라. 잘 키워놨는데 어쩌겠어. 구울, 구울을 써야 되나? 그냥 천복가기 한번 딱 하나 넣어주면은. 아니야, 써야 돼. 쓰는 게 훨씬 좋아요. 덱트래커, 덱트래커가 확실히, 확실히 좋긴 해. 덱트래커 쓰다가 안 쓰면은 기억력 감퇴되죠. 아, 구울 너무 호감인데. 못 팔겠다. 청동 감시자 받았는데 그냥 모듈이나 줘. 어차피 뒤질 건데. 나한테. 어차피 나한테 주, 죽을 거예요. 예. 근데 그냥 곱게 곱게 죽- <laughs> 아쉽네. 나였으면 안녕 모드를 맨 앞에 놨다. 그래도 못 가져오긴 했는데 뭐 그렇습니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악마나 지립다 내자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뭐야 이건.
방어 시스템 가동.
날 전장으로 인도해.
만족한
짝돌아. 백트래커 원래 안 써도 기억 안 남. 맞아요 맞아요. 근데 솔직히 기억력 감퇴 심하긴 해. <laughs> 근데 그게 안 돼 이게. 뭐냐? <laughs> 뭐냐 이 저 슈퍼 미친 <clears throat> 저거는. 아니 어이가 없네. 아니 무슨 무슨 저래. 하. 아니 미친놈이야. 에흐죠. 그러니까
소질이 있으시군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아르거스 쓰자. 삼십삼짜리에 걸게요 아르거스는. 아 성마 개꿀.
내 방패는 아르고스.
자, 얘 꺼지고 얘 천보다 먼저 쓰자. 카운터다. 카운터인데 카운터예요 카운터. 대박. 하! 대박 사건. 너 빨리 죽인 거 좋았죠? 아 우리 모듈이 키워놓으니까 아주 밥값을 제대로 하고 있어요. 개꿀. 아 황금국밥이 있네. 진짜 불쌍하다. 근데 뭐가 불쌍해? 뭐가 불쌍해? 뭐가 불쌍해? 강한 사람이 살아남는 이 세계에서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오레, 오레벨을 가면은 악마 좀 열리니까 지금은 오레벨을 열어둡시다.
어차피 이기지 않을까? 다리를 이겼어. <laughs> 다리를 이겼어.
잘하셨어요.
놀랍게도
계속 압박하시죠.
다리를 이겼네. 어이가, 어이가 없겠다 얘도.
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지요.
만족한.
하나 센 거 만들죠. 하나 걸어야, 하나는 걸어야 돼 내가 볼 땐.
내 방식으로 나를 전장으로 인도해라.
오야. 아, 이거 괜히 걸었네. 괜히 이거 망겼다. 땄습니다. 히드라 때문에
소질이 있으시군요.
안 살게요. 전보녀 같은 게 훨씬 좋고 이런 애 솔직히 쓸모없어. 전보녀 두 마리 쓰는 게 나았네. 필요 없어. 악마는 좀 볼게요.
아들, 나는 발견이 싫. 나는 불면이다.
히드라 먹어야 돼. 그냥 얘 갖다 파는 게 훨씬 낫거든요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 쥐만 빼고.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 쥐만 빼고.
이렇게 하겠습니다. 저게 오히려 방해라서 이게 나을 거라고 생각했어요.
복수해다오.
아, 구도가 진짜 좋죠. 여기다 독성 발렸으면 몰랐겠는데 대충 이긴 거 아, 솔직히 솔직히 너무 잘해.